안녕하세요, 방울꽃입니다. 와, 너무 아름다운 봄꽃들이 제 주변을 감싸고 있는데요. 그 꽃들과 더불어서 지금 윙윙윙윙 하는 꿀벌들의 소리도 들려요. 곤충들을 부르기 위해서 무언가 비밀이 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. 꽃들이 곤충을 부르기 위해서 어떤 전략들을 쓰는지 알아보라고 해요. 그래서 이번 달 놀고숲 주제는 곤충들아 어서와 입니다. 지금 여기 무꽃이 있는데요. 무꽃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무언가 색이 조금 다르게 또 무늬로 표현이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이건 곤충들로부터 여기로 오면 꿀이 있어 라고 알려주는, 즉 허니 가이드라고 해요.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꽃의 꿀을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넥타라고 하는 게 더 맞긴 하는데요. 그냥 저는 간단하게 아이들에게 이쪽으로 오면 꿀이 있어 라고 해서 꿀도로라고도 설명해요. 그러면 꽃마다 어떻게 이 허니가이드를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무꽃을 보면 수술 주변으로 선이 보이시죠? 이게 곤충들을 우리가 보는 것과 다르게 이 부분이 아주 눈에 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선을 따라 들어오면 꽃의 꿀도 먹고 그리고 꽃가루도 옮겨주는 역할을 하고 있죠. 광대나물 꽃은 나비나 벌이 잘 앉을 수 있게 꽃잎을 널쩍하게 만든 것도 하나의 포인트이고, 두 개의 진한 분홍의 점이 있어요. 그게 바로 광대나물의 허니가이드인 거죠. 자그마하고 파란 예쁜 큰 개불알풀은 꽃잎의 크기도 조금 다르게 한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, 파란 곳을 살짝 들여다보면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선으로 표현되어 있어요. 큰 개불알풀의 허니가이드도 참 멋지죠? 초여름에 보물처럼 들고 오는 빨간 열매가 있죠. 바로 뱀딸기예요. 뱀딸기 꽃은 그냥 모두 노란색일 것만 같아요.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색으로 줄무늬가 있는 게 보이시죠? 우리와 다르게 곤충들은 이 부분이 빛나게 보인다고 해요. 그래서 하나의 색으로 보이지만 이렇게 허니가이드가 숨어 있답니다. 봄에 제비가 날아오면 그맘때쯤 핀다고 해서 제비꽃이라고 하죠. 제비꽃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보라색 꽃잎 아래로 조금 더 진한 허니가이드가 있어요. 그리고 정말 그 안쪽에 노란 꽃가루가 있는 것도 보이시죠? 제비꽃만의 넥타 가이드도 정말 멋지네요. 자, 오늘 저와 함께 다양한 봄꽃들의 숨어있는 비밀을 찾아봤는데 어떠셨어요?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? 그 작은 꽃 안에도 이렇게 곤충들을 부르기 위해서 많은 전략들이 숨어 있었어요. 우리 봄나들이 하며 다른 꽃들은 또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함께 찾아봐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안녕!